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현대 사회에 살아가는 우리 모두에게 큰 영향을 미치고 있는 심리학적 개념, 바로 확증편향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인터넷에서 어떤 정보를 찾다가 내 생각과 꼭 맞는 글을 발견했을 때 역시 내가 맞았어 라고 만족했던 순간 말이에요. 하지만 그 정보가 과연 전체적인 사실일까요? 아니면 내가 보고 싶은 부분만 보고 있는 건 아닐까요? 바로 이럴 때 작용하는 게 확증편향입니다. 확증편향이란 우리가 이미 가지고 있는 신념이나 생각을 강화하기 위해 자신에게 유리한 정보만을 선택적으로 받아들이고 반대되는 정보는 무시하거나 과소평가하는 심리적 경향을 말합니다. 쉽게 말해 내가 생각하는 게 맞다는 걸 증명하기 위해 끊임없이 내 생각을 뒷받침할 정답만 찾는 거예요. 사실이 아닌 정보를 접하더라도 내 관점과 일치하면 믿어버리고 설사 정말로 중요한 반증이 있어도 그건 별로 안 중요해라며 넘겨짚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서 확증편향은 때로는 우리를 확신에 찬 사람으로 만들면서도 동시에 좁은 시야로 세상을 바라보게 만드는 위험성을 안고 있죠. 역사 속이나 실제 사례에서도 확증편향의 영향력을 자주 찾아볼 수 있습니다. 가장 흔한 예가 바로 정치와 관련된 부분이에요. 사람들은 자신이 지지하는 정치인이나 정당과 관련된 뉴스만 보고 반대편 진영의 의견은 가짜뉴스라고 치부하는 경우가 많죠. 2016년 미국 대선을 떠올려 봅시다. 가짜뉴스가 주요했던 그 기간 동안 많은 사람들은 자신의 견해를 강화해줄 수 있는 정보만 찾아 읽고 자신과 다른 의견을 가진 사람들과는 상당히 격렬하게 대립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를 통해 우리가 얼마나 자신의 신념에 매달리는지, 그리고 그 과정에서 얼마나 객관성을 잃을 수 있는지 보여주는 대표적인 사례라 할 수 있죠. 더 일상적인 사례로는 내가 사고 싶은 물건을 검색하는 장면을 떠올려 봅시다. 새 스마트폰을 사고 싶다고 가정해 볼게요. 리뷰를 찾아보는데 내가 이미 마음에 들어 한 모델의 좋은 후기만 골라 읽고 부정적인 평가는 그냥 스치듯 넘겨버린 경험 한 번쯤 있으실 겁니다. 이게 바로 확증 편향입니다. 선택 이후에도 자신이 올바른 결정을 내렸다고 더욱 굳게 믿도록 만드는 거죠. 일명 이성적인 결정이라고 생각했지만 사실 그 뒤에는 확증 편향이 몰래 작용했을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렇다면 확증 편향이 세상에 미치는 영향은 무엇일까요? 우선 사회적으로는 대립과 분열을 초래할 수 있습니다. 같은 사건을 목격하면서도 사람들이 전혀 다른 해석을 내놓게 되는 이유 중 하나가 바로 확증 편향입니다. 오늘날 소셜미디어 환경을 보면 이 효과가 더욱 극대화되고 있습니다. 알고리즘 기반으로 운영되는 플랫폼은 우리가 좋아할 만한 정보만 계속해서 제공하기 때문에 점점 더 확증 편향에 빠질 가능성이 커집니다. 이는 결국 서로 다른 집단끼리 대화와 소통보다는 벽을 쌓게 만들죠. 확증 편향은 개인 차원에서도 다양한 문제를 일으킬 수 있습니다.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할 때, 특히 직장이나 인간관계에서 확증 편향은 그릇된 판단을 초래할 수 있죠. 예를 들어 내가 어떤 동료에 대해 부정적인 인식을 가지고 있다면 그 사람의 긍정적인 행동은 간과하고 부정적인 행동만 더 강조해서 기억하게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는 잘못된 오해를 키우고 관계를 악화시킬 가능성이 큽니다. 하지만 확증 편향이 항상 나쁜 것만은 아닙니다. 이를 긍정적으로 활용하는 방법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자신감을 높이기 위해 자신의 성공 경험을 떠올리며 긍정적인 정보를 찾아보는 건 어느 정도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결국 중요한 건 이 편향을 인지하고 스스로보다 다양한 관점을 받아들이려는 노력을 하는 것입니다. 세상은 흑백 논리로만 구분되지 않으니까요. 확증편향, 이제 조금 더 이해가 되셨나요? 우리가 이 사실을 알고 나면 더 나아가고 더 성장할 기회가 생길 것입니다. 따라서 확증편향을 극복하기 위해선 스스로에게 끊임없이 질문을 던지고 반대되는 의견을 적극적으로 탐구하는 태도가 필요합니다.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비판적 사고를 키우는 것이죠. 다양한 시각을 접하고 그 속에서 나의 신념과 얼마나 맞는지 검토해보는 과정을 거치면 우리는 더 균형 잡힌 판단을 내릴 수 있습니다. 다음번에 어떤 결정을 내리거나 의견을 고집하게 될 때 혹시 내가 확증 편향에 빠져 있는 건 아닌지 한 번쯤 돌아보는 건 어떨까요? 세상을 바라보는 우리의 시야를 넓히고 더 진정한 대화를 나눌 수 있는 시작점이 될 것입니다.